혹시 작은 열매 하나가 우리의 뇌와 심장을 동시에 지켜줄 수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그 주인공은 바로 파란 빛깔의 보석이라 불리는 블루베리입니다. 겉모습만 보면 단순한 과일 같지만 안에는 세포를 젊게 유지시키는 놀라운 힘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과학자들이 밝혀낸 블루베리의 장수 비밀과 한국인 식단에 맞춘 섭취 방법, 그리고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습관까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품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몸속에서 세포가 산화로 손상되는 속도를 늦춰주어 노화를 완만하게 만들고 심장과 혈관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과학자들은 꾸준히 블루베리를 섭취한 사람들에게서 심혈관 질환 위험이 줄어드는 경향과 더불어 전반적인 건강 수명이 연장되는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해 블루베리는 몸속 시계를 천천히 움직이게 하는 조용한 조력자인 셈입니다. 이 작은 열매는 뇌 건강에도 탁월합니다. 뇌세포 사이의 신호 전달을 원활하게 하고 뇌혈관을 탄탄하게 만들어 기억력과 집중력을 돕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서서히 무뎌지는 인지 기능을 지켜주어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나이 들어도 사회생활을 즐기고 싶거나 책 읽기 취미를 오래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블루베리는 그야말로 기억을 지키는 파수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한국인의 아침 식단에 맞추어 간단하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현미밥이나 오트밀 위에 블루베리를 올리면 색감도 살아나고 영양도 풍부해집니다. 아침에 요거트나 두유 한 잔에 블루베리를 넣으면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더 간단히는 바나나와 시금치 그리고 블루베리를 함께 갈아 아침 스무디로 마시면 포만감과 활력을 한 번에 얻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설탕이나 인공 시럽을 더하지 않고 생 블루베리나 냉동 블루베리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블루베리를 건강하게 즐기려면 다른 음식과의 조화도 중요합니다. 아침에는 오트밀과 블루베리 그리고 견과류를 곁들이고 점심에는 현미밥과 생선 또는 두부와 함께 신선한 채소를 곁들이는 식단이 좋습니다. 저녁에는 가벼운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살짝 두르고 블루베리를 올리면 하루의 마무리까지 상쾌하게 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소금 줄이기 습관을 함께하면 블루베리의 효과는 더 오래 이어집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몸속 구석구석 잘 전달되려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매일 가벼운 걷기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금연과 절주는 장수를 위한 기본 조건입니다. 좋은 음식과 건강한 습관 그리고 꾸준한 운동이 어우러질 때 블루베리의 힘은 배가 됩니다. 건강은 하루 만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이 쌓여서 10년, 20년 뒤 우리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아침 식탁에 블루베리 한 줌을 올리는 일, 이 작고 단순한 습관이지만 몸과 마음을 오랫동안 젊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마치 깊이 뿌리 내린 나무가 세월의 비바람에도 꿋꿋이 서 있듯 우리도 작은 건강 습관 하나로 오랫동안 삶의 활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아침에 파란 보석 같은 블루베리를 올려보세요. 여러분의 뇌와 심장 그리고 미래의 건강이 분명히 고마워할 것입니다. 블루베리로 시작하는 하루 그 끝에는 더 길고 더 행복한 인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